유대인들은 예수와 그 옆에 죽은 자들의 뼈를 꺾어서 치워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이미 죽어서 뼈를 꺾지 않고 그냥 치웠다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아주 옛날 태고의 이야기 같은데, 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이 전 성경의 모든 의미를 결정하는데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에 깊이 잠들게 하시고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었다. 그리고 하와를 보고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 얘기를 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그리스도와 교회를 말씀하는 것이구나, 그렇게 해석했던 겁니다. 아담의 뼈로 하와를 만드신 것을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교회를 건축한 것과 같은 의미라고 해석했습니다. 출애굽기에는 유월절 어린 양의 뼈 이야기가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한 집에서 먹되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왜 죽은 양의 뼈를 꺾지 말아야 했는지를 아무 설명 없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설명이 없으니까 모르고 그렇게 했죠. 근데 조금 지나서 사람들이 어떤 경험을 하면서 시편 삼십사 편에 의인은 하나님이 결코 버리지 않는다, 의인의 뼈를 꺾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로 출애굽기의 양의 뼈를 꺾지 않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왜 양의 뼈를 꺾지 않아야 했는가? 예수의 죽음을 보면서 저 찢기운 살과 피가 우리에게 생명이 되지만은 그 뼈를 꺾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건축하는 재료가 되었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에게서 꺾이지 않았던 것, 그것은 하나님이 취하시려고 하신 것, 하나님이 남기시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취하셔서 당신의 나라의 재료로 삼으시려고 하는 것, 이것은 무엇에도 침해되지 않는 그 재료라야 되기 때문에 꺾이우지 않는 뼈를 상징적으로 이렇게 남겨두신 겁니다. 어떤 것도 빼앗아 갈 수 없고 무엇이 와도 꺾이지 않는 것을 말하려고 뼈는 꺾이지 않았다고 말한 겁니다. 예수의 죽음에서 모든 것이 빠져나갔죠.
표면만 보면 죽음 앞에 있는 예수 다 잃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실이고 다 잃은 것인데 그 생명의 입장에서 보면 다 벗겨져서 감추인 것이 드러나는 것이고 깊이 감춰진 생명이 껍질을 벗고 해방돼 나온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드러난 교회의 예표, 이걸 이제 뼈로 상징하고 있지.